사랑톡 매너톡. 아까 제가 너무 심하게 장난쳤어요. 야, 이 씨발년아, 니는 장난을 그따위로 치나? 이 개같은 년아. 어? 이 갈보지 같은 년아. 어? 그냥 장난쳤는데 제가 심했어요. 죄송합니다. 저도 마음이 좀 그랬어요. 사과합니다. 사과는 니나 많이 처먹어라. 어, 니가 사과하면 내가 꼭 뭐 받아줘야 되나? 주소 대봐라. 전화번호하고. 어? 어떤 사람들은 사과를 하면은 꼭 사과를 또 받아줘야 된다라는 그 어떤 그 자비를 갖다가 자비를 베푸는 그거를 또 당연시하는 사람들도 있더라. 아이 나가라 이 쌍년아 이 씨발년아. 나가라고. 마음 안 풀 건데 왜 내한테 이래라 저래라 명령이고. 니는 니 하고 싶은 대로 다 씨부르면서 계속해라. 어? 아유, 니 같은 아들이 한둘이가 아니다. 막 끄지라. 니 생각도 안 하고 있다 나는. 니가 나가서 뒤지든지 말든지 관심도 없다 나는. 나가라. 사과해도 진심으로도 그렇게 막 한다 하더라도 받고 싶지도 않다. 사과는 니나 많이 처무라. 어? 나가라. 오지 말고. 나가서 또 어디 가서 그렇게 씨부리든지 말든지 어디 가서 칼 맞아 뒤지든지 말든지. 면상 앞에서는 그렇게 하지도 못하는 것들이. 어?